오늘은 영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우리 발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상에는요 영원한 게 없죠. 그래서 모든 것이 무엇입니까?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삶도 그렇고 모든 것은요 수명이라는 게 존재하죠. 길든 짧든. 그리고 뭐 보니까 생물학적으로 이십오 세까지는 자라나는 것이고 이십오 세 이후부터는 이제 늙어가고 이제 점점 이제 사람이 이렇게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서 분명히 우리의 한 번뿐인 인생을 두고 말씀합니다. 결국 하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해서 얘기합니다. 우리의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 우리가 주어진 생명은 세상의 것, 사람의 것, 육신의 것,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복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거듭남으로 구원하셨다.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영광이라는 것도 풀의 꽃과 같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인생은, 육체는 무엇입니까? 금방 썩어지고 사라질. 얼마 전에도 한 사역자랑 통화를 하는데 그 사역자분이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시간이 참 빠른 것 같다. 참 청소년 시절에 수업 한 시간은 그렇게 안 가더니 나이를 먹고 나는 일 년이 금방 흘러가고 계절도 금방 바뀌고 그렇게 되는 것 같다. 그렇죠? 우리의 삶이 그러합니다. 우리가 세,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거 있잖아요. 예? 뭡니까? 이십사, 이십사 절에 얘기하잖아요. 그 모든 영광이라는 것도 풀의 꽃과 같다. 사람이 사실은 막 주목받고 영광받고 뭐 사회에서 뭔가 영향력을 발휘하는 그 시기가 참 인생이 길지 않은 시간이잖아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네 육체도 금방 지나가고 네가 붙잡고 싶은 성공도 금방 사라진다. 그러면서 성경에서 계속 말씀하는 게 뭡니까? 네 한 번뿐인 인생을 지나가고 썩어지고 사라질 것에 소망을 두고 가치를 두고 살아가고 싶냐? 그렇게 네 인생 가치 없지 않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으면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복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라 라는 명확한 삶의 가치를 전달합니다. 자, 분명히 이 시대는요, 사단은 한 가지 거짓말을 통해서 사실은 인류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그게 뭡니까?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이에요. 하나님 없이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아니어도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것으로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말씀에 불신앙하고 불순종하면 네가 이거 먹어봐. 그러면 눈이 밝아질 거야. 하나님처럼 될 거야. 하나님처럼 되면 하나님 능력이 니한테 필요하냐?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끝없는 이 거짓말은 발전해요. 이 거짓말이 뭐가 돼요? 네피림이라는 문화를 만들어요. 네피림이 무슨 말입니까? 위에서 떨어졌다. 즉 영적인 것을 상실한 채 하나님의 자녀들까지 육신의 가치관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타락한 시대. 그때도 다시금 하나님은 복음을 주시지만 또다시 무엇으로 반복됩니까? 이제는 바벨탑 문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통해서 끝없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인간의 도전들은 계속 반복되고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단의 거짓말에 사로잡혀 한 번뿐인 인생을 나를 위해, 물질을 위해, 성공을 위해서 온 힘을 다 쏟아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 잘 아시는 바대로 육신적으로 볼 때 이 사람의 삶이 어떻게 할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영적으로 볼 때 어떻게 됩니까? 사단의 올무와 한계와 틀에 완전히 사로잡힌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런 세상의 물질과 성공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인생에 하나님을 떠난 저주, 인생에 닥쳐오는 영적인 저주와 재앙, 벗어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더 뭐합니까? 집착하듯이 뭡니까? 세상의 것에 중독되고 집착하면서 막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 무슨, 무슨 어떻게 될까요? 기억하셔야 돼요. 사단의 목적은 언제나 똑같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거짓말을 통해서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도록 만들어요. 하나님의 복음과 분리되도록 만들어요. 우리의 기도와 신앙생활 역시도 뭐예요? 딱 여기 갇혀 살아가도록 만들어요. 상황을 놓고 기도하도록 수요일, 수요일날 말씀드렸죠. 우리 기도가 뭐예요? 상황 놓고 기도하고 사람 놓고 기도하고 감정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 기도도 안 해요. 거기에 빠져있어 그냥. 기도하는 건 좀 괜찮은 수준이에요. 그나마 기도라도 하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기도도 안 해요. 그냥 지쳐 있어서 분열 분리 속에서 있는 거예요. 그냥. 꼭 기억하셔야 돼요. 사단의 목적은 모든 것을 주고 한 가지를 떠나가도록 만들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한 가지 안에 모든 것을 담아두셨다고요. 그게 뭐라고요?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생명의 말씀, 너에게 전한 복음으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회복시키신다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밤에 기도할 때도 나도 모르게 보세요. 사단의 올무에 딱 사로잡혀. 내 기도가, 내 불안이, 내 삶의 소원이 나도 모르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가치를 향하여 그것 때문에 근심하고 그것을 소망하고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 그렇죠? 지나가고 썩어지고 사라질 가치 없는 것에 인생을 쏟아내고 나도 모르게 그럴 수 있다니까요. 그러면서 오늘 이 밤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하기 원하실까요? 하나님이. 자, 영원한 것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이 영원한 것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지나가고 썩어지고 사라질 것을 위한 삶이 아니라, 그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 여정을, 영원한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것에 가치를 두고 하나님 앞에 소망하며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사실은 삶의 무게가 있고 반복되는 현실의 상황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냥 그 흐름에 빠져서 살아갈 때 많잖아요. 조금만 말씀 붙잡고 믿음의 용기를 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세요. 고백하세요. 오후 말씀이 뭐예요? 마음의 쉼을 얻으라. 어떤 데 쉼이 있습니까? 모든 것을 그리스도께 맡기고 모든 것의 주인이 그리스도심을 고백하고 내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쓰임받기를 소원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삶에 평안 주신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방법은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럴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세계복음화를 해야 되겠는데 도저히 방법은 내 스스로 뭐가 안 나오는 거예요. 내가 뭐 가진 게 있나, 아니면 내가 뭐 지식이 있나, 어떻게 내가 복음운동하지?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방법은 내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나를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사용해달라고. 방법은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기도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밤에 모여서 지나가고 썩어지고 사라질 것을 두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것은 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를 통해 나타나는 것이 내 삶의 영광이며 내 삶의 소원입니다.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오전에 함께 절대망대의 믿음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복음으로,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으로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망대로 세우셨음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삶의 여정을 걸어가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에 어떤 기도요? 복음에 집중하는 기도, 복음을 누리는 기도, 복음이 내 삶을 통해서 증거되고 전달되어지는 하나님 앞에서의 기도를 드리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내 삶에, 내 모든 삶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도록 축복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제가 되게 사랑하는데요. 이 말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은 것이라. 근데 세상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잖아요. 뭐라고요? 사람을 믿으며 자기의 삶에 영향을 끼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을 믿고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으며 뭐예요? 세상과 물질을 자신의 능력으로 삼고 뭐예요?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았다. 그의 인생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라고 얘기합니다. 떨기나무가 뭐냐? 가시나무예요. 잎이 없어요. 나무가 힘을 주지 못해요. 그런 인생처럼 살아갈 것이다. 그런데요, 그 반대, 사람들은 열심히 사람 믿고 육신으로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서 떠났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의 삶의 태도를 예레미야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의뢰하는 그 사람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내가 뭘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무엇을 의지합니까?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성취될 것임을 의지하고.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현실과 갈등이 다양한데 우리는 미련하게 보입니다. 세상이 볼 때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야, 왜 어려움을 만났는데 어려움을 해결해야지 멍청하게 말씀을 붙잡고 있냐는 거예요. 세상이 볼 때는 기도가 어리석어 보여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미련한 하나님의 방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나가십니다. 그래서 뭐예요? 우리의 삶은 무엇을 의지합니까? 지식과 물질과 성공을 의지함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의지하고, 또 뭐라고 의뢰하는 그 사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내 필요를 따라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하나님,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통해 성취되기를 소원하고 하나님의 복음이 나를 통해 증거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원한 복음을 위하여 우리의 생과 삶과 시간과 물질을 들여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 바울의 기도처럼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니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가 중요하겠죠. 그러나 그것이 우리 삶의 기준이 돼서 되겠습니까? 그죠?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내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자였더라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지. 그죠? 우리는 뭐예요? 우리의 삶은 뭐예요? 우리 앞으로 모든 삶의 가치는 세상의 기준과 사람이 볼 때 난 어떤 사람이지? 여기에 삶의 기준과 가치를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여정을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걸어가기 원하십니다. 어떤 자의 인생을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칭찬하시고 기뻐하십니까? 다른 것이 아니에요. 말씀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성령 충만함의 권능으로 어떤 길을요? 이삼칠 길, 오천 종족을 살리는 여정을 걸어가는 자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팔 절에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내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소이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내 모든 삶을 드립니다. 제가 전에 막 부산에 있을 때 그 부산에서 갑자기 이제 Remnant 이제 핵심이라는 집회를 막 할 때인데 그 Remnant 핵심이라는 데서 주최를 해서 막 그 부산 해운대 벡스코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행사를 진행하게 됐는데 그걸 제가 전체를 다 맡게 된 거예요. 근데 규모가 엄청났거든요. 뭐, 뭐 연합성가대 삼백 명, 그 다음에 뭐 뮤지컬 팀도 있고, 그리고 박주영 선수가 그때 되게 유명해지기 시작할 때인데 박주영 선수를 저보고 섭외하라고 박주영 선수 어머니 전화번호를 줬어요. 저한테. 섭외했습니다. 박주영이랑 국가대표 축구 두 명 비행기 타고 내려왔어요. 그 행사 때문에. 저는 그때 그, 그렇게 유명한지 몰랐어요. 좀 알았다면 더 친해졌을 것. 어쨌든 행사를 하고 막 뭐 이제 뭐, 뭐 이렇게 누가 뭐 챙겨주는 것도 아닌데 진짜 엄청 막 열심히 막 돌아다니면서 막 다 하고 막 벡스코 빌리고 뭐 계약부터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큰 행사를 치러내고, 그 또 뭐 갑자기 막 경남에서 찬양팀 훈련해달라고 하는데 매주 와달래요. 근데 오가는데 가는데 두 시간 반, 오는데 두 시간 반이에요. 오십 분 강의하러 다섯 시간씩 움직이고 뭐 현장의 분들이 막 전도하고 막 사역하고 막 돌아다니고 막 진짜 미친 듯이 바빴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토요일 날 경남에 딱 갔다가 막 그 행사를 막 이제 막바지 준비되고 있는데 정말 만화처럼 쌍코피가 이렇게 픽 이렇게 터진 거예요. 집에 가는데. 그 픽 나면서 엄청 기쁘더라고요. 뭐가 기뻤냐면, 아, 내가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면서 쌍코피를 흘리다니 영광스럽다면서 혼자 좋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문득 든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막 제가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 막 이렇게 기도했는데 제가 갑자기 양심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드리긴 뭘 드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드리긴 뭘 드리냐, 네 거냐 네 생이. 하나님이 주신 삶인데 하나님의 이유와 목적을 질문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은 마땅한 거지 뭐가 스페셜하냐. 당연한 삶을 당연하게 걸어가야지. 그때 제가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착각했습니다. 제가 뭐라고 하나님께 제가 뭐 삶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미래를 드리고 웃기고 있네. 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인데. 그때부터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냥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삶이 하나님의 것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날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하, 류광수 목사님이 앞에서 말씀하시면서 하, 많은 사람들이 쓸데없는 소리 한다. 내가 이렇게 헌신했고 막 이거를 했고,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할 수가 없다. 아, 내가 이렇게 헌신할 수 있는 게 축복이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이 주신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기쁨이구나. 아, 그렇습니다. 우리 한 번뿐인 삶이 영원한 완전한 생명의 복음을 정말 붙잡고 지나가고 썩어지고 사라질 세상의 것이 아니라 완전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이 성취시켜 나가실 세계 복음만을 위하여 온전히 드려지는 우리의 삶과 길이 되기를 축복하고, 오늘 이 밤도 하나님 앞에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내 모든 삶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미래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온전히 내 삶이 하나님의 것 되어 드려지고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달라고 우리 그렇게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우리 한 십 분 정도 기도하실 때 개인적으로 조용히 깊이 호흡하시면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를 치유하시고, 하나님 나의 나도 모르게 내 삶에 집착되고 분열되어 있고 중독되어 있는 모든 하나님의 것으로 떠나게 만드는 모든 사단의 틈들이 완전히 무너지도록 온전히 하나님의 성령으로 날 새롭게 하시고 치유하시고, 하나님 진짜 오늘 이 밤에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으로 나를 완전히 사로잡아 주시고 내 가정 현장의 역사나 모든 사단의 진을 깨뜨리시고 하나님의 절대 망대로 내가 온전히 세워지도록 축복해달라고 우리 호흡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